안녕하세요. 공수목 조인재입니다. 오늘은 스피킹 파트 3 아이엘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이엘츠 스피킹 파트 3 같은 경우에 되게 어려워하고 되게 어떻게 보면 미지의 세계로 남아있는 그런 영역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파트 1, 2를 잘 못하시는 분들한테는 파트 3가 되게 단답형으로 물어보거든요. 채점관들이 파트 3를 많이 물어보질 않아요. 왜? 실력이 별로 없으니까 파트 3에서 뭔가 평가할 게 없다고 생각하고 6.0 이하로 그냥 줘버리거든요, 점수를. 그래서 파트 3에서 내가 준비한 거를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파트 1, 2를 제가 엄청 강요하죠. 강요가 아니고 강조하죠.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로그나 파트 1, 2를 되게 잘해야지만 파트 3에서 승산이 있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파트 1, 2를 못하는데 파트 3를 준비해봐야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파트 1을 준비를 많이 하면 파트 3에서 쓸 수 있는 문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파트 1은 1인칭이죠. 보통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는 거. 근데 파트 3는 3인칭으로 우리나라 대중들, 도시 있는 사람들, 주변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걸 물어보기 때문에 파트 1에 쓸 수 있는 내용들을 거의 비슷하게 쓸 수 있는 게 좀 있습니다. 인칭만 바꾸면 돼요. 그리고 문제 형식을 잘 보고. 근데 보통 파트 3에서 준비를 하실 때 오류를 범하는 게 뭐냐면요. writing 쓰듯이 파트 3를 막 써가지고 스크립트를 만들어가지고 막 그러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어렵게 엄청. 왜냐면 파트 3는 어렵게 해야지 점수 나온다 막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근데 되게 잘못된 얘기예요. 뭐 제 인강이나 제가 평소에 얘기하는 걸 들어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파트 3 어렵게 하지 않고 조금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그리고 아이디어가 좋다 그래서 그게 어려운 영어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걸 조금만 쓰다든지 아니면 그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그 문제가 요구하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그런 단어들을 언급만 해줘도 점수를 준단 말이에요. 물론 fluency라든지 문법은 별개로요. 근데 되게 어렵게 되게 복잡하게 빡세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아이엘츠 writing을 먼저 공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토대로 writing을 어렵게 공부한 다음에 그거를 speaking으로 바꿔가지고 파트 3를 준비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제가 그런 걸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수업을 하는 것도 봤고 근데 그게 좀 황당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점수 나오는 걸 제가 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물론 실력이 많이 쌓여서 말을 어렵게 해도 부자연스럽지 않고 버벅거리지 않고 할 수 있을 정도 실력이 되면은 당연히 점수 나오겠죠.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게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파트 3 같은 경우에 길게 말해봐야 그러고 잘려요, 중간에. 왜냐면은 하는 소리가 걔네가 들으면 거의 다 알거든요, 무슨 얘기를 할지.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child education 같은 경우에 뭐 핸드폰을 하는 게 좋냐 아니면 그냥 책을 하는 게 좋냐 컴퓨터가 좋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쳤으면은 "Well, I think utilizing computers to teach children, I think is better because the children can learn from using the computer. It's a new device, a new mechanical device, and they can learn how to use it, and it can be a new experience for them, and it'll help them to learn new things and figure out things. And on the computer, they can use the internet, so they can search for stuff on their own, which helps them to improve their searching skills, which is a very important skill and an important factor in the 21st century. And So I think. 근데 이렇게 하다가 중간에 잘려요, 보통 대부분 다. 왜냐하면은 좋다는 거를 이해하게끔 설명했으니까 "어, 알았어." 그 다음에 그 다음 질문 넘어오겠죠. 그래서 하다가 보통 잘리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잘리지 않는 편인데 저도 했던 얘기를 계속 할 말이 없어가지고 저도 했던 얘기를 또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가 그럴 땐 잘려요. 걔네가 이제 개입을 하죠. 왜냐하면 얘가 했던 얘기를 또 하는구나, 더 이상 할 말이 없구나를 판단을 했으니까 개입을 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파트 3를 길게 해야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이런 중요한 포인트는 내가 무조건 얘기해야겠다라고 생각하셔가지고 그걸 임팩트 있게 얘기하고 설명을 뭐 부연 설명 조금 하던가 아니면 예시를 들던가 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뒷받침하는 그런 내용들을 한두 개 준비하는 식으로 해서 준비하는 게 좋겠죠. 알겠죠? 그리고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는 뭐 캠브리지도 있고 기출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그런 거 준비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See ya!